서울대를 졸업하시고 또 졸업하자마자 바로 삼성전자에 취업하시고 퇴사하시고 중소기업 가셨다가 또 퇴사하시고 컨설팅 회사 들어가셨다가 또 퇴사하시고 구글 들어갔다가 또 퇴사하시고 이제 스타트업 창업하신 대표님이시잖아요.
네. 네. 네.
스타트업 대표가 되기 전까지 4개의 회사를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잘 정리해보면 대기업, 중소기업, 컨설팅 회사, 외국계 각 회사마다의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약간 막상 다녀보시니까
확실히 회사들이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삼성은 다들 기대하시는 그런 답변을 <laughs> 드릴 것 같은데요. 문화나 프로세스 같은 것들이 되게 잘 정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신입사원으로 사실 들어가서 더더욱 그랬을 수도 있는데 해야 될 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냥 스코프이 그냥 더 갈 수도 없고 덜 가면 안 되고 딱 여기까지 이만큼의 일을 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시장조사다. 그럼 시장조사 막 로우 데이터를 열심히 모아서 잘 예쁘게 보고서를 만들어야 돼요. 그 보고서를 만드는 것까지가 제 할 일이고, 거기서 뭐 인사이트를 뽑거나 뭘 하는 거는 또 뭐 대리님이나 과장님의 일이고, 이런 식으로 제가 해야 될 일이 딱 정해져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재미없었지만 안정적이에요.
약간 분업화가 확실하게 되어 있네요.
그렇게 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공장으로 치면 야 나는 포장만 할게.
그러니까 제가 재미없었던 이유는 저는 낭중지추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그냥 주머니에 들어가 있을 애들은 주머니에 조용히 있어야 되고 <laughs> 삐져나오면 안 되는 뭔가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 이게 어찌됐건 우리나라 대표한 대기업인데도 약간 그런 게 있나 봐요.
이제 제가 느낄 때 개인적인 느낌이고, 누군가는 특별 발탁 이런 식으로 진급도 하고 하시니까 아마 그 와중에도 낭중지추는 빛이 났겠죠.
네.
근데 제가 이제 추가 아니었을 뿐인 거고
네. 오. 그럼 딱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에 들어갔을 때 주변 반응은 어땠었나요?
별다른 반응 <laughs> 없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삼성 갔구나. 그냥 왜냐면 학교에서 다 삼성 가니까 삼성 가든 현대 가든 아니면 금융권 가든 아니면 이미 고시 붙었든 뭐 로스쿨 갔든 뭐 이런 식이니까 뭐 삼성 잘 갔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미 흔하니까.
네네.
어머님 되게 좋아하시지 않으셨어요?
아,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냥 이제 네 돈 버니까 용돈 안 줘도 되지 이런 느낌이었고, 근데 대신 퇴사할 때 그렇게 반대하셨던 걸 보면 좋으셨었나 봐요.
오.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또 그런 거 별로 티를 안 내는 스타일이시거든요. 서울대 가고 이럴 때도 한국 부모님들 아시잖아요.
네.
우리 아들 서울대 갔대 이런 거 안 하시잖아요. 그냥 다 그런 건데 조금 더 심한?
그쵸. 삼성을 가보니까 아, 진짜 그래도 대한민국 대표하는 회사다라고 느꼈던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사람들에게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컨설팅 다니면서 또 여러 회사의 사람들을 봤었잖아요.
네.
확실히 삼성 다닐 때 봤던 사람들은 되게 열심히 일하고 집단의 성장, 조직의 가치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 그 사람들을 보고 아, 이런 사람들 모여 있으니까 삼성이 핸드폰 접는 것도 만들 수 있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그냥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퇴사하고 나서 나왔지만 삼성이 그런 특별한 혁신들을 해가는 게 저 사람들 모여있으면 할 수 있겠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회사에서 정말 배울 것도 많았을 것 같은데 퇴사한 이유가 뭐예요?
사람들 개개인은 되게 훌륭하고 좋은 것들이 많았는데 이제 조직적으로 주는 또 한계라는 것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사실 100만큼 빛날 수 있는데 한 70 정도씩 다 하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100만큼 빛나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30을 어디 쓸 데가 없네 자꾸 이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할 게 없었어요.
뭐지?
그냥.
그럼 야근을 하면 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야근을 이미 했어요.
제가 쓸 수 있는 에너지가 100인데 70을 썼다기보다 예를 들어 똑같은 일을 해도 내가 직접 가서 뭐 부사장한테 PT하면 나 100 보여줄 수 있는데 약간 이런 건방진 마음 있잖아요. 신입사원이었고 제가 원래 좀 건방지거든요. <laughs> 내가 하면 100 할 수 있는데 갔다 오시더니 70밖에 못 받아오셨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던 거죠.
서울대 다닐 때 분명히 또 내가 기고만장했을 거 아니에요. 혹시 몇 점 정도 나왔어요?
저는 그 이제 역순으로 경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C 정도를 이제 평균으로 받았던 것 같고 비슷하게 했어요.
대학교 가서 열심히 안 하셨나요?
근데 이제 저는 하고 싶은 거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고등학생 때도 마찬가지로 저는 영어 수학은 재밌어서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이제 사회탐구 이런 것들은 선배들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고3 되면 원래 점수 잘 나와 이러잖아요. 고3이 돼서 3월에 모의고사를 봤는데 사회탐구가 200점 만점이었거든요. 40 몇 점이 나왔어요. 제가 국영수는 거의 안 틀리거든요.
네.
3년 동안 몇 개 안 틀렸어요. 근데 사회탐구는 맞춘 게 몇 개 없었거든요. 시골 학교에서는 서울로 대학을 몇 명 보내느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체벌도 있고 3학년 1년 동안은 거의 사회탐구 <laughs> 공부만 했죠.
그쵸. 대학교 학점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어떻게 삼성전자 할 때는 또 그게 바로 되는 거예요?
학점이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증명했잖아요.
삼성전자 들어갈 때 당시 스펙이 어떻게 됐어요?
저희가 4.3 만점이거든요.
네.
한 3.5 정도 되니까 그게 이제 영문과는 C 정도 평균이고 경영대가 이제 B나 A 정도 되니까 영문과만 하면 3.0이 평균인데 3.5 정도로 이제 B 정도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그 정도면 꽤 높은 편인데요, 그래도. 응.
B.
그래도 서울대 분쯤 그 정도면 평균치고.
평균 안 될걸요? 졸업할 때 졸업식에 부모님들 오시잖아요. 그 성적 우수자들이 그래도 한 절반 되거든요.
네.
저 거기 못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럼 평균 약간 미달. 그리고 또 다른 뭐 준비한 게 있었나요?
토익은 만점이었던 것 같은데.
토익 990이요?
네네. 영문과니까.
아.
저는 인턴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반도체는 아니고 저는 핸드폰 무선사업부이긴 했는데 제가 열심히 하지 않았다고 말씀드린 게 저는 원래는 그 다음 학기에 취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한 학기를 수업 하나 들으면서 놀면 좀 눈치 보이니까 삼성이랑 SK텔레콤인가 몇 개만 냈어요. 그냥 됐어요, 그게. 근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인적성 검사라고 하잖아요, 사트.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제가 결과는 어차피 모르니까 제가 갖고 있는 거는 학교 이름이랑 인적성 점수밖에 없었을 텐데 된 걸 보면 이거 두 개로도 충분하니까 된 게 아닐까라고.
내가 퇴사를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입사할 때부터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간절하게 가고 싶어서 간 회사는 솔직히 아니었어요. 뭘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별로 없었고 그냥 잘 됐을 때 가면 여기 가니까 일단 거기 써보자 했는데 돼서 갔고, 아 내가 재미없으면은 그만 다녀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3년으로 잡았었는데 3년 잡았던 이유가 고등학교가 별로 재미는 없었거든요. 근데 3년을 다녔잖아요. 그래서 아이씨, 고등학교 3년 다녔는데 회사도 3년 다니지 뭐 돈도 주는데 고등학교 돈 내고 다녔는데 생각을 하면서 이제 <laughs> 3년을 잡았었고, 그래서 제가 2014년 1월 3일인가 입사해서 17년 1월 9일인가 퇴사를 했어요.
3년 9일.
그래서 만 3년 하고 4, 5일 정도 하고 딱 퇴사를. 그래서 그 인사팀에서도 나간다고 할 때 되게 인터뷰를 길게 하셨던 것 같아요.
와.
왜 나가냐, 재미가 없어서 나간다.
진짜 재미없어서 나간다고 했어요?
재밌게 할 걸 찾을 수가 없다. 팀을 바꾸겠냐, 뭘 하겠냐, 막 사내 벤처 이런 것들도 많고 해서 그런 것들을 해볼 생각 없냐 이런 거 했었는데, 아 그냥 이 업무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기업의 문화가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건방지게 말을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와, 그럼 그렇게 퇴사를 하고 그 다음에 액션을 어떻게 취하셨나요?
네. 놀았죠. 일단 좀 장기로 놀 계획이었죠. 돈을 다 쓰면서.
그때 퇴직금 얼마 받으셨어요?
삼성전자 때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요. 1,000 얼마 됐던 것 같아요.
네.
월급을 받은 날 원래 다 쓰는 거였고, 저는 그 성과급은 3번 받았었는데, 그 아버지가 뭐 땅 사신다, 아마 뭐 잘못 투자하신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버지 땅 사실 때 같이 돈 모아서 사자 이래가지고 제 그때 성과급 모인 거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삼성 다닐 때는 수원 살다가 이제 서울로 이사를 와야 되니까 보증금이 많이 오르더라고요. <laughs> 그 원룸 똑같은 건데 뭐 막상 쓸 수 있는 돈이 1,000 몇백만 원 정도 있었어요. 그거만 한 세네 달 놀겠지 생각했는데 한 달 정도 노니까 돈 없더라고요.
뭐 하고 놀았는데 1,000만 원 다 쓰신 거예요?
뭐 여행도 갔다 오고, 근데 제가 여행 같은 것도 계획해서 저렴할 때 가고 이러지 않거든요. 내일 가야지 이런 식으로 비행기표 <laughs> 내일 거 사고 숙박도 그냥 가서 어디 예약하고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극피시네요.
네, 그래서 이제 비싼 것들도 막 그냥 하는 거죠. 삼성 다닐 때 아시던 분이 이제 자기 지인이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 한번 만나보지 않겠냐, 너 어차피 재밌는 거 하고 싶어서 나갔는데 재밌지 않겠냐 해서 이제 만나봤는데 대표님이 전 재밌었어요. 중국의 큰 동남아 같은 분수쇼 같은 거 엄청 크게 하잖아요. 레이저쇼. 그런 것들을 설계하고 감리하고 건축하고 뭐 미디어하고 하는 project managing을 하는 한국 회사였거든요. 그래서 그 한국 회사에 한 7명에서 10명 정도 인원 되는 그런 회사가 있어서 같이 해보지 않겠냐 해서 일단 재밌을 것 같아서 그냥 같이 하기로 했었고요. 그 연봉 한 4천 얼마 정도 됐으니까 한 3천 몇백 정도 깎고 들어갔던 것 같고,
아니, 망설여지지 않으셨어요? 아무리 재밌다고 해도 내 연봉이 7천, 8천이었는데 3천을 깎은 거잖아요. 아, 내가 이 돈 받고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은 아예 없으셨어요?
전 아예 없었던 것 같은 게, 사실 제가 그 회사에 갈 때 저의 기준은 나는 빵원을 받던 사람인데 3천 얼마를 받네 였던 것 같아요.
아, 대기업에서 정말 딱 그 분업하고 완벽한 인 돼서 갔다가 이제 중소기업 가보니까 어떻던 거예요?
저는 그 회사가 진짜 제일 재밌었던 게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든지 할 수 있었어요. 전체 좀 팀을 managing하는 역할로 이제 들어갔고, 근데 이제 managing을 하다 보니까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안 좋고 어떻게 보면 <laughs> 좋은 건데 제가 하고 싶으면 할 수 있고 아니면 제가 모든 일을 다 해야 된다는 느낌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경험이 되게 재밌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비품 관리도 내가 아, 우리 이런 거 그냥 딴 걸로 바꾸시죠 이러면 딴 걸로 바꾸는 거고. 근데 중소기업은 확실히 대표자랑 핏이 맞아야 재밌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직원분들도 있었지만 회사가 즐거운 분도 있고 아닌 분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회사 재밌었는데 근데 딱 봐도 재미없어 하는 사람들 보이잖아요.
네.
다른 문제가 아니라 이 업이 재미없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대표자랑 이 뭔가 핏이 맞는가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중소기업을 왜 그럼 그만두신 거예요?
중소기업은 폐업을 하셨어요. 그 한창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사드가 터져가지고 클라이언트들이 다 중국 지방정부나 이런 쪽이었거든요. 비하하고 이런 건 아닌데 아무튼 뭔가 이런 관계가 있을 때 그 대금 지급이 다 안 됐어요. 그 프로젝트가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게 비즈니스가 안 굴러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10개월 정도 다녔는데 처음 4개월 정도는 이제 월급 받고 일하고 나머지들은 이제 그 회사가 폐업을 해야 되니까 그 과정들을 그냥 함께 했죠. 저는 되게 재밌었거든요. 회사 폐업하는 경험을 해보기 쉽지 않잖아요.
사무실을 쓰다가 뭐 친구 창고로 이사를 가고 용달 차만 빌려가지고 다 실어서 가고 그리고 사무실에 있던 집기들 중고나라에 다 팔고, 사무실 뺄 때 원래 원상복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거 이제 사람 부를 거 없으니까 우리가 다 껌 떼고 <laughs>
퇴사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았어요?
이미 월급을 못 줄 때 다 퇴사하시죠.
근데 왜 대표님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 한 달 정도는 일이 재밌으니까 월급 안 받고 할 수 있어. 근데 세 달부터는 회사 망해가는 게 보이는데.
근데 이게 다시 올라올 거라서 있었던 건 사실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내가 있을 수 있을 때까지는 있어야지라는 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모인 돈, 내가 이제 생존에 쓰는 돈의 개념이었고, 저 말고도 한두 분 정도는 또 남아서 그렇게 같이 도와줘. 그때 대표님이 되게 좋은 분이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서 이 인덕도 좀 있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고,
회사 8개월 정도를 다니면서 어떤 걸 좀 배우셨나요?
프로젝트든 아니면 혼자서 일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 게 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소기업에서의 경험이 아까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게 약간 소사장 같은 느낌을 들게 만들어주는 게 분명히 있었거든요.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쁜 거예요.
아니, 중소기업 다닐 때 분명히 친구들은 다 대기업 다니거나 다 좀 전문직 하거나 있을 텐데 비교되지 않았어요? 서울대인데.
제가 유일하게 비교하는 저희 학교 동문이 있다면 빈지노인 것 같거든요. <laughs> 제 꿈의 삶을 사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서울대를 나왔으면 저렇게 살아야지. 저게 아니라면 전 어차피 비교 안 하는.
어쩔 수 없이 퇴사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사셨어요?
컨설팅 펌으로 갔죠.
바로 들어가신 거예요?
중소기업 대표님이 아 이제 이 정도면은 다 해준 것 같다 <laughs> 이렇게 해서 그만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하다가 돈이 마침 다 떨어졌을 때 이제 컨설팅 펌에서 연락이 왔고, 되게 프로세스가 빠르셔가지고 막 2, 3일 내에 합격 통보 주시고 이제 연봉 협상하고 입사를 하게 됐죠.
컨설팅 회사에 들어갔을 때 연봉은 대략 얼마이셨어요?
5,400인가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근무하셨어요?
3년 반 조금 넘게.
그럼 거기선 또 왜 퇴사를 하신 거예요?
저는 일 자체는 되게 재밌었어요. 거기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많고 되게 재밌는 업무이긴 했는데, 그 결혼을 했거든요. 컨설팅 다니던 중에. 컨설팅이라는 게 워낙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잘 못 들어가거든요. 집에 들어가도 이제 성향이 저 같은 사람들은 계속 그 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와이프랑 뭐 대화를 해도 정신이 딴 데 가 있는 사람인 게 너무 들키는 거죠. 신혼인데 와이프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워라밸을 챙길 수 있는 길이 또 있나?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제 그때 마침 구글에 다니던 친구가 있어가지고 구글이라는 회사에 지원해보면 어떻겠냐 해서 지원을 했고, 그게 또 마침 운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구글로 이직을 하게 됐었죠.
컨설팅은 일도 재밌고 적절한 봉급, 월급도 주고 다 재밌는데 이제 아내와의 가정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니까 퇴사를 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 그때 당시 나이가 몇 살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33세 퇴사를 했네요. 네.
그럼 33세 이제 구글에 들어가신 거잖아요. 그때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연봉이 얼마였어요?
계약 연봉으로는 8천, 9천 정도 되고, 성과급이랑 이제 매년 또 주식을 어느 정도 주시니까 그런 거 합치면 뭐 1억 조금 넘는?
구글 가면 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제가 있었던 부서는 이제 구글 광고 영업팀인데요. 세일즈 팀인데 유튜브 보다 보면 <laughs> 광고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구글 검색해도 광고 많이 나오고, 그런 광고들을 이제 국내에 있는 광고주들이 그 지면을 사서 이제 자기 광고를 내보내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또 중간에 도와주는 그 에이전시들이 있어요, 마케팅. 그런 에이전시 파트너들을 관리하고, 유튜브도 아시겠지만 워낙 기능들이 막 맨날 바뀌잖아요. 뭐가 매일 쓰는 사람도 공부를 좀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파트너분들 교육도 저희도 해드리고, 파트너분들 불편한 거 있으면 저희가 해결도 해드리고, 그 팀에서 주로 하는 거는 이제 직접 광고주들을 만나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구글 광고나 유튜브 광고를 쓰시면 조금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이런 교육도 해드리고 세일즈 직무인 거죠.
업무 강도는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너무 너무 편했어요, 저는 구글은.
야근을 많이 한 편이에요? 근데 그렇게 돈을 많이 준다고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느꼈던 그 구글 문화의 가장 큰 차이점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일반 회사들 다니면 그러니까 네 할 일도 열심히 하고 주변도 열심히 챙겨 이러잖아요.
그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내 할 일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신입 직원들이 와서 뭐 물어볼 때 답변할 에너지도 없고 힘도 없고 정신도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경험했던 대다수의 회사였거든요. 제가 구글 다니면서 처음으로 아, 이분들한테는 이런 거를 알려주고 싶은데, 내 의견을 좀 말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구글이 처음이었던 게 너무 여유로웠어요. <laughs> 그러니까 네 할 일을 해! 이래서 제 할 일을 다 했더니 그럼 이제 또 뭘 하지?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심지어 그때 재택일 때였거든요.
네.
재택이라서 저 사람들도 못 만나잖아요. 집에 있으면 딴짓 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유로웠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회사를 위해서 뭘 더 해볼까 이런 생각이 자동적으로 들었어요. 그 자동으로 들었어요.
그게 거의 어렵잖아요. 그런 생각하기가.
문화나 교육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진 거라고 사측에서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 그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냐면, 저는 그냥 네가 너한테 필수로 반드시 해야만 되는 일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너 나머지는 너 스스로 조직을 위해서 고민해봐 라는 그 여유를 너무 많이 줬어요, 저한테.
네.
사람이 염치라는 게 있잖아요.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은 염치는 강력하게 있잖아요.
그쵸.
저희는 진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이 돈 받고 이만큼 일했는데 당장 할 일이 좀 없는데 그럼 난 뭘 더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구글 다니시는 분들은 막 개인적인 프로젝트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자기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우리 조직이 좀 더 잘 가기 위해서, 다른 매체들이랑 경쟁을 조금 더 잘 하기 위해서 고민들을 막 하고, 자기들이 가야 할 길 막 만들어서 전체 모아놓고 막 프레젠테이션도 하시고, 네, 되게 많이 하세요.
자발적으로 직원들이.
이제 그런 것들이 다 평가 요소에 들어가니까 하는 거 아니겠냐라고도 생각하지만, 한국 대기업 다닐 때 평가 요소에 들어간다고 해도 다 자기 할 일 바빠서 아무도 안 하니까 그걸로 평가하고 싶어도 못 하거든요.
그쵸.
근데 구글에서는 다 그거를 하고 있으니까 엄청 다른 것 같아요. 또 달랐던 게 그 사이드 잡을 오피셜하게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내가 실제 구글 다니지만 부업으로 다른 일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네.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불가능하잖아요.
네, 보통 몰래 하시잖아요.
네.
구글은 이제 매니저랑 이야기를 해서 내가 하고 있는 본업이랑 충돌이 안 나는 그런 비즈니스라면 해도 돼라고 오케이를 해주고. 네.
근데 막상 다녀보니까 단점은 아예 없나요?
엄청 크리티컬한 단점이 저한테는 있었는데, 서구식이라고 해야 되나?
어떤 거예요?
나 이런 거 했어. 야, 다 봐봐. 나 이번에 이 정도의 성과를 만들었어. 이거를 너무 셀프 브랜딩을 스스로 많이 잘 해야 되는 이게 문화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게 모든 외국계 기업이 있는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그렇게 어필을 하지 않더라도 남들이 셀프 어필을 하는 걸 보는 것도 힘들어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문화가 다 그게 있으니까 그게 나쁘다고는 전 생각 안 해요.
아,
그러니까 세일즈 직무에 꼭 필요한 프로덕트뿐만이 아니라 나 자체를 어필할 수 있어야 팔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맡은 광고주가 원래 1억씩 쓰시다가 한 20억 쓰셨어요.
내가 세일즈를 잘한 것도 있겠지만 그 광고주가 시리즈 C 해가지고 1,700억 투자를 <laughs> 받으셨어요. 그래서 그 마케팅 예산이 20배로 늘었어요. 근데 내가 이 사람 투자를 받게 해줬냐? 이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외부 변수가 많은 성과라는 거죠, 결국에. 제가 있었던 그 영업직은 진짜 자동차 한 대 팔았을 때 얼마 받고 이런 영업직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약간 파트너십에 가까운 영업직이고, 그 성과라는 게 숫자로 나오긴 하지만 100% 나의 기여도로 만들어낸 거냐라는 건 사실 힘든 부분이죠. 이게 한국 회사였으면 100% 네 기여도 아니니까 너넨 세일즈 직무 아니야, 너넨 성과급 없어? 이렇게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또 구글은 그건 다르더라고요. 워낙 개인을 존중해주는 문화잖아요. 모든 사람이 다 가지각색이거든요. 누구랑 일하느냐에 따라서 너무 여러 번 적응을 해야 되는 느낌. 그러니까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어떤 회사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본인이 다시 20대 돌아간다면.
저는 오히려 첫 회사라면 구글이랑 삼성 중에 고르라고 하면 전 삼성 고를 것 같거든요. 그 사회인으로서의 마인드를 함양시켜주는 <laughs> 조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안 좋게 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단어를 섞었는데 그래도 안 좋게 들리긴 하네요.
네.
사람들이 다 같이 하나의 발전을 위해서 똑똑한 사람들이 머리를 쓰고 있네라는 그 경험을 삼성에서 했거든요, 분명히.
네.
그러니까 그 조직 생활이라는 걸 알았고, 그래서 이제 조직 생활 기본 컨셉이 저한테 잡혔죠. 제가 그 군대도 카투사를 가가지고 조직 생활 별로 안 해봤거든요. <laughs> 항상 개인주의로 살아가지고. 근데 이제 삼성에서 그런 조직 생활을 딱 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자유로운 조직들이었었잖아요.
네.
근데 그 기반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제가 계속 이 조직을 위한 플러스 마이너스 뭘까에 대한 고민을 기저에 깔아두고 살 수 있는 게 됐던 것 같고, 그냥 처음부터 구글이나 컨설팅이나 이런 데 갔으면 더 건방졌을 것 같다는. <laughs>
그 조직을 경험 한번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언젠간 대표님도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 조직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너도 다 같이 퇴사하려고 하잖아요.
네.
대기업 다 다니고 중소기업, 외국계 다 다니다가 이제 창업까지 하신 분 입장에서 퇴사에 관한 본인만의 생각.
퇴사가 나쁘다고 말하기에는 너무 저의 그 경력이 넌 거짓말쟁이야라고 말할 것 같고, 전 퇴사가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사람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가고 사회가 정해준 길에 안주하지 않는 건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대신 퇴사를 하고 이직을 하는 거랑 퇴사를 하고 창업을 하는 거랑은 되게 결이 다른 것 같아요. 회사를 가면 실패했을 때 그냥 조직의 탓으로 이렇게 <laughs> 정신자비를 할 수 있거든요. 아, 뭐 차장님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뭐 부장님이 그러라고 했는데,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창업이나 자기 일을 아무튼 하시려는 분들은 실패가 온전히 내 책임이다라는 거를 인정할 각오가 됐을 때 그걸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그 각오가 됐다고 생각하고 시작을 했는데 또 막상 그걸 인정해야 될 때가 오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자꾸 외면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래서 더 절실하게 느낀 것 같아요. 이게 이 각오가 좀 뚜렷한 사람들이 창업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하자마자 100% 성공할 수 있어 라고 확신 있으신 분들은 해도 되겠지만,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도 그런 확신이 있는 채로 <laughs> 시작했어요.
아무튼 이렇게 나와서 본인의 경험을 얘기해 주신 우리 출연자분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다양한 인사이트를 전달해드리는 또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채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